고장 계산 시에 사용이 되는 우리가 그죠? 퍼센트 임피던스라고 하는 겁니다. 퍼센트 임피던스예요. 임피던스를 퍼센트로 나타냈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어떤 의미냐. 자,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잘 보세요. 송전선로부터 해볼게요. 단거리 송전선로 그냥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 송전단 전압이 걸리고요. 이쪽에 수전단 전압이 걸릴 거예요. 요 전체는 뭡니까? 임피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흐르는 전류를 I라고 합시다. 그런데 얘들을요, 잘 보시면 이렇게 그려놨지만 실제 선로에서 본다면 제가 조금 더 현실감 있게 그려드리면 이해가 빨리 갈 텐데요. 이 선로는요, 선로마다 RX라고 하는 임피던스가 있고요. 이 전압은 무슨 전압이에요? 대지 전압이라고 그랬습니다. 어디서는요? 선로에서는요. 대지 전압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선간 전압을 루트 3으로 나눕니다. 자, 이런 얘기 드렸는데요. 여기서 보세요. 퍼센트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은 항상 뭘 기준한다? 기준 전압이 뭐냐는 거예요. 기준 전압이 뭐예요? 여기서 전압이 뭐예요? 아, 대지 전압이 기준이구나. 그 다음 뭐예요? 여기에 전류가 흐르니까 임피던스 강하. 아, 기준 전압에서 임피던스 강하 전압. 자, 임피던스에 의해서 강화됐다. 뭐예요? 여기를 임피던스라고 하면, 아, 임피던스하고 전류를 곱하면 전압이 되죠? 전류 곱하기 임피던스 하면 이거를 나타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송배전 선로에서의 퍼센트 임피던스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가볼게요. 그렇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선로에서 이걸 제가 다시 모델링 해볼게요. 선로에서 전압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임피던스가 하나 있는데요. 부하가 뒤에 이렇게 걸릴 거예요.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단락이 됐어요. 전류 어떻게 흘러? 이렇게 흐르겠네요. 단락 전류는 어떻게 구해요?
임피던스 분의 전압으로 구했죠. 임피던스 전압하면 전류 나오잖아. 이 전류는 무슨 전류다? 단락전류예요. 그럼 보세요. 주목. 여기 봐. 여기. 아, 임피던스 분의 전압. 아, 이게 단락전류라고 그랬으니까 요거 단락전류분의 정격전류 곱하기 100이니까 앞으로 단락전류는 퍼센트 임피던스 100의 정격전류로 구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이 난 거죠. 어디서요? 송배전 선로에서요. 두 번째, 동기발전기로 가져갑니다. 동기발전기는요, 동기발전기는 일반적으로 별다른 얘기 없으면 Y결선으로 보고 하면, Y결선으로 하면 동기발전기에서는 어떻게 해요? 삼상 동기발전기인데 발전기에서 뭐가 나와? 유기기전력. 그죠? 이 단자는 단자 전압이에요. 잘 보세요. 얘인데 얘마다 임피던스 다 있어. 아, 얘를 유기기전력. 얘는 동기기의 임피던스는 동기 임피던스. 아, 그 상태에서 부하가 이렇게 있겠구나. 자, 그럼 동기기는 뭐예요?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 전압은 뭐가 기준이야? 기전력이 기준이고. 자, 전류하고 뭐 하면 돼요? 동기 임피던스만 곱하면 돼. 그러니까 전력하는 애하고 기기하는 애가 다르면 안 된다는 거지. 무슨 이걸 두 명이 가르쳐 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다 똑같은 내용이잖아요. 제가 전압 변동률 할 때도 해드렸어요. 잘 보세요. 여기 봐, 여기. 자, 단락이랬어. 단락전류. 단락전류 얼마야? 동기 임피던스 분의 전압. 아, 동기 임피던스 분의 전압이구나. 그러니까 뭐야? 단락전류분의 정격전류 곱하기 100이네. 따라서 이것도 단락전류를 구하면 퍼센트 임피던스 100의 정격전류다. 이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이게 동기발전기예요. 세 번째는요, 변압기입니다. 퍼센트 임피던스가 있는 곳이 세 군데예요. 자, 변압기는요, 2차를 1차로 환산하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R21, X21에서 여기를 뭐로 불렀어? G21. 여기는 무슨 전압이에요? 1차의 정격전압, 1차의 정격전류예요.
자, 그러면 자, 볼게요. 퍼센트 임피던스는 기준전압 뭐야? 1차 정격전압에 대해서 1차 정격전류의 G21. 얘네들이 계산이 G21이니까요. 곱하기 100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단락을 시켰어. 아, 단락전류가 얼마냐? 단락전류는 G21분의 V1이네요. 맞아요? 얘분의 얘. 자, 단락전류예요. 얘분의 얘네? 아, 단락전류분의 정격전류 곱하기 100이에요. 따라서 너도 단락전류는 퍼센트 임피던스 100의 정격전류로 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잘 봐. 송전선로 해도 전압분의 전압, 임피던스의 전압 강하, 단락전류. 여기도 뭐예요? 얘도 기본 전압의 임피던스에 의한 전압 강하, 단락전류 똑같죠? 얘도 그렇죠? 결론은 잘 보세요. 정확하게 하죠. 퍼센트 임피던스는 기준 전압분의 기준 전압이 우리가 주목 선로에서는 무슨 전압이야? 대지 전압 E. 발전기에서는 뭐예요? 유기기전력 E. 변압기에서는 뭐예요? 정격 전압 V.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아, 임피던스하고 전류를 곱해서 그거에 맞는 전압을 만들어낸 거예요. 곱하기 100 한 거예요. 그랬더니 단락대 전류는 퍼센트 임피던스만 구하면 정격 전류값 구해서 바로 쓸 수 있더라. 이게 퍼센트 임피던스의 이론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이게 퍼센트 임피던스의 이론이에요. 우리가요, 그죠? 몇 개, 그죠? 문제 몇 개 더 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내용을 정확하게 제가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